최근 한국 교회에서는 다양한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주요 뉴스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베이지 한국교회 선교 헌법 십 주년 기념 행사 준비. 이지님 지슨 자랑과 이지님 쇼면은에 걸쳐 한국 기독교 선교는 십 주년을 기념하는 다양한 행사가 예정돼 있습니다. 한국교회 총연합은 입신의 직원연 한국기독교회 대사회적 공헌과 향후 과제를 다루는 다큐멘터리 제작 등 다양한 기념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교회 반장회의는 이십이 시월 월에 기념에 대해 포럼 벌이는 부활절 연합예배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 트렌드 이십이 지도 발표. 목회 데이터 연구소와 월드비전은 한국교회 트렌드 이십이 시우를 발표하며 한국교회가 주목해야 할 신가지 신호를 제시했습니다. 이는 유튜브를 활용한 신앙생활 증가, 정신건강 사역의 중요성, 평신도의 역할 증대 등 현대교회가 직면한 다양한 이슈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제사 차 루잔대회 인천에서 개최. 지난 구월 루잔운동 육십 주년을 기념하는 제사 차 루잔대회가 인천에서 열렸습니다. 전 세계 기독교인들이 참석한 이번 대회에서는 한국교회의 선교적 성취와 역사적 변화가 주목받았으며 세계 선교 운동에서의 한국교회의 역할이 강조되었습니다. 성경 말씀 티비.